더불어민주당 사법개혁위원회가 대법관을 열네 명에서 이십육 명으로 늘리는 것을 골자로 하는 사법개혁안을 발표했습니다. 대법관 정원은 가중한 사건 부담과 재판 지연 문제를 완화하기 위한 방안이지만은 문제가 있습니다. 이번 개혁안은 추진 배경과 절차 내용 면에서 국민적 공감을 얻기 어렵습니다. 먼저 민주당 안대로 법이 개정되면 대법관 이십육 명 체제에서 팔십사 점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대법관을 이재명이 임명하게 됩니다. 법이 시행되면 일 년 유예 기간을 거쳐 삼 년에 걸쳐 매년 대법관 네 명씩 늘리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신규 대법관 열두 명과 그 기간 임기가 끝나는 조희대 대법원장 및 대법관 아홉 명의 후임을 모두 이 대통령이 임명하게 됩니다. 대통령과 여당의 입맛에 맞는 법조인들로 사법부가 채워지게 된다는 의구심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백혜련 민주당 사개특위위원장은 다음 대통령 역시 이십이 명을 임명한다. 현 정권과 차기 정권이 균등하게 임명하는 구조로 설계했다고 해명했지만은 이는 꼼수에 지나지 않습니다. 사법부의 핵심 가치는 임명권의 균형이 아니라 정치 권력으로부터의 독립입니다. 어느 정부에서나 친여 성향 대법관이 수두룩한 사법부를 과연 국민이 원할까요? 야당은 베네수엘라가 독재를 완성한 마지막이 대법관 정원 삼십 명이라며 의도가 뻔한 사법부 파괴라고 반발한 것도 무리는 아닙니다. 민주당은 여기에 재판소원 제도를 당론으로 추진했습니다. 재판소원제는 대법원 확정 판결을 헌법재판소에서 다시 다투게 하는 사실상의 사심제입니다. 민주당 내부에서도 사법체계의 혼란을 초래할 수 있다는 의견이 적지 않지만은 당 지도부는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강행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우리나라의 사법부 체계를 혼란에 빠뜨리는 것이고 그것도 의견 수렴하는 절차 없이 이재명 정권이 멋대로 만드는 것이 아닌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번 사법개혁안과 재판소원제 추진은 이 대통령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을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한 조희대 대법원에 대한 노골적인 불신 표출로 읽힙니다. 사법개혁이 아니라 사법보복으로 비칠 수 있는 대목입니다. 국민의힘은 이재명 정부와 여당이 사실상 법치의 근간을 뒤흔드는 것은 물론이고 독재의 길로 접어들고 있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맞는 말입니다.